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정말 잘 마무리를 하시고 새해 무겁지만 희망차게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또 생각이 듭니다.
비록 날씨는 춥지도 않지만 각자가 예.
네, 그럼 지금부터 2025년을 맞이하는 새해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종과 함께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새빛, 자정의 태양이 떠오르겠습니다.
이제 약 30초 정도 뒤에 새해 종소리가 울려 퍼지겠습니다.
자, 이제 그러면 새해까지 약 25초가 남았습니다. 카운트다운을 함께 준비하겠습니다. 함께 10부터 외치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